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5년 현재 기준 북대서양조약기구, 즉 나토에서 운용 중인 최고의 전투기 10종을 소개해보려 합니다. 이 기체들은 모두 각 국가의 공군 전력의 핵심이며 성능, 기술력, 그리고 실전 경험에 이르기까지 모두 압도적인 존재감을 뽐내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기종들이 순위에 올라와 있을까요? 먼저 10위부터 차례대로 살펴보겠습니다. 10위는 별표 별표 사브 JAS 39 그리펜 E, 그리펜 E, 별표 별표입니다. 스웨덴산 이 기체는 상대적으로 저렴한 운용 비용과 다목적 전투 능력으로 유명합니다. AESA 레이더, 최신 전자전 시스템, 초음속 순항 능력을 갖췄으며 가격은 약 8천만 달러 수준입니다. 나토 회원국 중 브라질과 체코가 이 기체를 운용 중이죠. 9위는 유로파이터 타이푼입니다. 독일, 영국, 이탈리아, 스페인 등이 공동 개발한 이 기체는 고기동성 공중 우세 전투기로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특히 다국적 작전에 강하며 레이더 및 센서 융합 능력이 우수합니다. 가격은 약 1억 2천만 달러에 이릅니다. 8위는 다소 라팔 F4입니다. 프랑스의 자존심인 이 기체는 지상 공격과 해상 작전까지 모두 수행 가능한 진정한 멀티롤 전투기입니다. 최신 전자전 장비와 함께 사거리 300km 이상의 미사일도 운용 가능하며 대당 가격은 약 1억 달러 수준입니다. 7위는 별표 별표 F, A-182, F 슈퍼호넷, 슈퍼호넷, 별표 별표입니다. 미국 해군의 주력 함재기로서 고속 이륙과 착륙이 가능한 동시에 정밀 타격 능력까지 겸비하고 있죠. AIM-120 AMRAAM, AGM-88 함 등 다양한 무장을 탑재할 수 있으며 기체 가격은 약 7천만 물결표 8천만 달러입니다. 6위는 별표 별표 F-15EX 이글 E, 이글 E, 별표 별표입니다. 미국의 최신형 F-15 버전으로 최대 22발이 공대공 미사일 탑재가 가능한 진정한 공중지배 플랫폼입니다. 속도는 마하 2.5, 작전 반경도 우수하며 가격은 약 8천만 물결표 9천만 달러로 알려져 있습니다.
5위는 별표 별표 락히드 마틴 F-16V 바이퍼, 별표 별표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널리 사용되는 전투기 중 하나이며 최신 버전인 F-16V는 AESA 레이더, 향상된 항전장비, 디지털 전자전 체계를 탑재해 4.5세대 이상의 성능을 발휘합니다. 가격은 약 6천만 달러, 유지비도 낮아 많은 나토 국가들이 여전히 주력으로 운용하고 있습니다. 4위는 F-35B 라이트닝 2, 라이트닝 2, STOVL 버전입니다. 단거리 이륙과 수직 착륙이 가능한 이 기체는 해병대 및 해군에서 항공모함 없이도 전투기 운용을 가능하게 합니다. 스텔스 성능, 센서 융합, 전자전 능력은 말할 것도 없고 가격은 약 1억 1천만 달러에 이릅니다. 3위는 F-35C입니다. 항공모함 전용 기체로 날개가 넓고 착륙 장비가 강화되어 있습니다. 미국 해군의 차세대 주력기이며 데이터링크 및 인공지능 기반 위협 탐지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가격은 약 1억 2천만 달러입니다. 2위는 별표 별표 F-22 랩터, 별표 별표입니다. 세계 최초의 5세대 스텔스 전투기로 공중 우세를 위해 태어난 기체입니다. 마하 2.25의 속도와 초음속 순항 능력, 그리고 뛰어난 기동성을 자랑합니다. 다만 현재는 생산이 중단되었으며 미국만이 독점적으로 운용 중입니다. 단가 기준 약 1억 5천만 물결표 2억 달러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1위는 예상하셨겠지만 바로 F-35A 라이트닝 2입니다. 가장 많은 나토 회원국이 운용하고 있으며 스텔스, 센서 융합, 전자전 능력, 무장 다양성 모든 면에서 압도적인 성능을 보입니다. 특히 미래 작전에 적합한 네트워크 중심 전투 능력이 가장 큰 장점이죠.